유월 이십팔일은 카카오의 날이었습니다. 카카오그룹의 인터넷은행 카카오뱅크가 공모가 상단 기준 시총 십팔조 원의 증권신고서를 제출하자 뒤이어서 예상시총 십오조 원의 핀테크 회사 카카오페이의 상장 예비심사 통과가 확정됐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청약은 칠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오전 여덟 시가 아니고 오전 열 시부터 청약이 가능합니다. 환불은 이십구일, 상장은 팔월 오일입니다. 희망 공모가는 삼만 삼천 원부터 삼만 구천 원입니다. 상단 기준 시총은 십팔조 오천억 원으로 발행 주식수가 많습니다. 공모가 확정일은 이십이일이고 청약 가능한 증권사는 케이비증권과 한국투자증권, 하나금융투자, 현대차증권입니다. 현대차증권의 깜짝 출연이 의외인데요. 카카오뱅크는 중복 청약이 안됩니다. 투자자들이 눈치껏 증권사별로 비슷한 경쟁률을 만들어 놓을 것으로 보이나 가능하면 모든 증권사의 계좌가 있는 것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육천오백이십사만 주로 백 퍼센트 신주 모집이고 공모 금액은 희망 공모가 상단 기준 이조 오천억 원입니다. 일반 청약 물량은 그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인 천육백삼십육만 주입니다. 우리사주조합 배정 물량이 이십 퍼센트나 되는데요. 우리사주조합의 청약률이 어떻게 나올지도 관심사입니다. 은행이니까 직원용 대출은 당연히 많이 나올 것이고요. 관심사인 유통가능 물량 비율은 이십칠 점 공일 퍼센트로 기존 주주 물량이 십오 점 구구 퍼센트, 공모주주 물량이 십일 점 공이 퍼센트입니다. 수량으로는 약 일억 삼천만 주, 금액으로는 오조 원가량입니다. 이번 공모를 정리해보면 백 퍼센트 신주 모집과 장외가 대비 저렴해 보이는 공모가는 장점이나 상장 첫날부터 매도 물량을 쏟아내는 외국인 배정 물량이 사십팔 퍼센트로 많은 것과 계속 따라다닌 시총 부담감은 우려되는 점입니다. 공모가 상단 기준 상장 후 주가가 삼십 퍼센트만 올라가도 시총 이십사조 원으로 현재 코스피 시총 순위 십팔 위인 시총 이십삼조 원 케이비금융을 제치고 전체 금융사 일 위가 됩니다. 따상이면 금융사 일, 이위인 케이비금융과 신한금융이 시총을 합한 금액을 넘어서는 부담감을 갖게 됩니다. 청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복청약, 이중청약 안됨인데요. 일반 청약자가 중복청약을 하는 경우 청약 수량과 관계없이 가장 먼저 접수된 청약만을 유효한 것으로 인정하고 동일한 시간에 중복청약이 이루어지거나 전산 등의 문제로 청약시간 확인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일반 청약자의 청약 금액이 큰 순, 청약 건수가 적은 회사 순으로 순차적으로 적용한다고 합니다. 또한 한 증권사에 개설된 동일인의 다른 계좌를 이용해 이중청약을 하는 경우는 그 전부를 청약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한다고 하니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증권사별로 준비해야 할 사항을 정리해봤습니다. 케이비증권도 청약 수수료가 생겼습니다. 칠월 이십삼일부터 시행으로 첫 적용이 카카오뱅크입니다. 천오백 원이 후불로 청구되고 미배정 시에는 면제라고 합니다. 계좌는 청약 개시일 전일까지 만들어놔야 하고요. 일반 청약 물량은 전체의 오십삼 퍼센트인 팔백팔십일만 주이고 균등 물량은 사백사십만 주입니다. 청약 최고 한도는 우대 자격을 안 갖춘 일반 고객 오십 퍼센트 기준, 십사만 주로 공모가 상단 기준 이십칠억 원 이상이 필요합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스마트폰 개설 시 이 일차까지 가능하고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 일반 청약 물량은 전체의 삼십육 퍼센트인 오백구십칠만 주입니다. 균등 물량은 이백구십팔만 주로 온라인 오십 퍼센트 기준 구만 오천 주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하나금융투자는 비대면 개설 시 이 일차까지 가능하고 청약 수수료는 없습니다. 일반 청약 물량은 전체의 오 퍼센트인 구십사만 주이고 균등 물량은 사십칠만 주입니다. 청약 최고 한도는 일반 백 퍼센트 기준 사만 오천 주입니다. 현대차증권은 청약 첫날까지 계좌가 있어야 하고 이 일차에 은행 계좌 개설 후에 온라인 청약은 가능합니다. 청약 수수료는 없고 일반 청약 물량은 전체의 삼 점 팔 퍼센트인 약 육십삼만 주이고 균등 물량은 삼십일만 주입니다. 청약 최고 한도는 일반 백 퍼센트 기준 삼만 천 주입니다. 현대차증권을 제외한 세계 증권사는 카카오뱅크에서 한꺼번에 만들 수 있습니다. 카뱅이 없으면 이십 일 한도 제한이 풀린 후에 카뱅을 먼저 만들고 세계 증권사를 바로 만들면 됩니다. 현대차증권은 이십 일 한도 제한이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